이 제품도 지금 원래는 어제까지 가격이 백팔십구만 원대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행사 가격으로 다시 조정이 되면서 지금 백사십만 원 후반대까지 내려왔죠. 한 사십만 원 정도 저렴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 제품도 지금 저희 스마트 스토어 혹은 매장에 오셔도 이제 요번 입항된 물량은 그래도 어느 정도 여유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매장에 오셔도 바로 구매가 가능하고 스마트 스토어에서 결제하셔도 바로바로 발송이 가능한 제품으로 됐습니다. 그동안 정말 많이 기다리셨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캠스입니다. 오늘 저희 캠스캠핑 굉장히 바쁜 날이에요. 왜 그러냐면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애징의 블루에티 에이씨 백팔십 피, 이 모델이 인기가 많은 신상 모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 차 예약하신 분들도 십이월 중순 정도의 물량이 입고됐을 때 바로 들어오자마자 끝났고, 또 일 차 때도 놓치신 분들이 또 예약을 또 계속 쌓아오면서 오늘 또 예약하신 분들 물건이 입고가 됐어요. 어제 입항돼서 통관 거치자마자 오늘 바로 퀵으로 받았습니다. 일 차 정, 일 차 물량으로 약 한 삼십 대 정도 들어왔고요. 오늘 다 나갈 물건, 물건이에요. 그리고, 어, 내일이 토요일이기 때문에 또 이 차 물량 들어오는 거 또 월요일 날 또 순차적으로 발송 예, 예정이에요. 그래서 저희 캠스캠핑 같은 경우는 지금 요 예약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막 오래 기다리신 분은 거의 한 달 이상 기다리신 분도 있어요. 그래서 오래 기다리셨으니까 빨리 보내드려야겠죠. 그래서 오늘 바로 퀵으로 받아서 이렇게 지금 매장에서 고객님들을 만나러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캠스캠핑에서 에이씨 백팔십 피 구매하시면은 전기그릴하고 멀티포트 드리는 거 아시죠? 또 그 제품들도 열심히 안에서 또 포장을 또 하고 있어요. 어쨌든 이렇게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셨던 에이씨 백팔십 피 모델이 입고가 됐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또 블루에티에서 행사를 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블루에티는 온라인 가격 정책이 좀 독특하다고요. 그러니까 월 말에 다음 달에 행사에 대한 가격을 측정하고 한 삼 주 정도 행사를 진행하고 또 일주일은 원래 가격으로 올라가는. 그래서, 어, 이십육일 날 전 행사가 끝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많이 올라갔었어요. 그래서 저희 쪽으로 또 전화 주셔서 행사 가격으로 맞춰서 또 예약을 다 해드렸어요. 그분들 물건까지도 이제 월요일까지 해서 다 나갈 겁니다. 자, 지금 블루에티 오늘부터 행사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과연 그럼 어떻게 행사를 하는지 제가 매장에 올라가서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요 블루에티 제품이 이제 일월달 행사 가격이 공지가 됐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온라인 이제 행사가를 진행합니다. 그동안에 이 온라인 가격이랑 그 다음에 저희 매장 가격이 달라서 저희 쪽으로 전화 주셨던 분들은 이제 온라인으로 구매하시면은 다 행사 가격으로 댁으로 보내드릴 수가 있게 됐어요. 오늘 도착한 제품이 얘죠. 블루에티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최신 모델이고 뭐 백이십 암페어에 가까운 용량이기 때문에 뭐 경쟁사 에코플로우 델타투 대비 아무래도 사십 퍼센트 정도 더 되는 용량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제품이에요. 블루에티 제품은 이렇게 위에 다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도 다 있고요. 이 제품도 지금 원래는 어제까지 가격이 백팔십구만 원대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행사 가격으로 다시 조정이 되면서 지금 백사십만 원 후반대까지 내려왔죠. 한 사십만 원 정도 저렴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 제품도 지금 저희 스마트 스토어 혹은 매장에 오셔도 이제 요번 입항된 물량은 그래도 어느 정도 여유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매장에 오셔도 바로 구매가 가능하고 스마트 스토어에서 결제하셔도 바로바로 발송이 가능한 제품으로 됐습니다. 그동안 정말 많이 기다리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요거 잘 나가는 제품입니다. 블루에티 에이씨 이백 맥스죠. 이 제품도 어제까지 가격은 이백삼십육만 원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어 이제 행사 가격으로 내려오면서 한 백구십만 원대로 구매를 할 수 있도록 됐습니다. 자, 한 사십만 원 정도 할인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제품도 역시 뭐 저희 매장에 오셔도 바로 구매가 가능하고 스마트 스토어 통해서 구매하셔도 동일하게 멀티포트랑 전기그릴 다 챙겨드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요 하단에 보이시는 게 어떻게 보면 저는 얘보다, 얘보다 얘가 더 많이 마음에 들거든요. 이거는 이제 비 이삼십 확장 모델인 거죠. 확장 배터리인데 얘도 지금 백칠십오만 원이었다가 행사 가격이 백오십만 원대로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이 두 개를 같이 구매하시는 분들은 얘가 한 사십만 원, 얘가 한 이십만 원, 한 육십만 원 이상 가격적인 혜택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제품도 지금 이제 행사를 진행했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이제 이비칠십 모델이죠. 한 오십오 암페어 정도 되는 용량의 좀 심플한 모델, 그리고 인버터가 일 킬로와트 들어가 있는 모델이죠. 얘도 지금 칠십만 원 후반대, 칠십구만 원대 가격대였는데 오늘 행사하면서 이제 칠십만 원 초반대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이시는 막내죠. 이비삼에이 모델. 얘는 조금 아쉬, 아쉬워요. 왜냐하면 원래 정상 가격이 있었는데 요번에 행사 가격이 정상 가격보다 오히려 더 높게 측정이 됐습니다. 아무래도 인기가 많아서 그런가 봐요. 그래서 얘는 지금 사십만 원 초반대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캠스캠핑은 이렇게 다양한 블루에티 제품들이 있고, 블루에티뿐만 아니라 또 옆에 보이시는 뭐 GSP라든지 뭐 에코플로우, 뭐 다이팩토리, 뭐 유니테크 다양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의 제품을 보러 오시는 분들보다는 좀 여러 가지의 파워뱅크를 좀 비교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자, 블루에티 제품은 저희 캠스캠핑에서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사은품도 드리고요. 그리고 행사가 끝나더라도 행사가에 저희가 맞춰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블루에티 같은 경우는 뭐 워낙 그 스마트 스토어, 그러니까 저희가 택배로 많이 보내드리는데 한 가지 좀 알고 계셔야 될 게 있어요. 얘가 이제 밖에서 계속 있다가 택배로 받아보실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 이 안에 있는 셀, 배터리 셀이 온도가 많이 내려갑니다. 그러면 처음에 집에 오자마자 충전기를 딱 꽂으면 충전이 안 돼요. 여기 경고등 뜨거든요. 온도 센서 경고등이 뜹니다. 그럴 경우에는 실내에 조금 놔두시면은 배터리 셀 온도가 좀 올라가요. 그럼 그때 충전하시게 되면 충전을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공지. 지금 요 에이씨 이백 맥스 그리고 백팔십 피 모델 같은 경우는 전용 가방이 없습니다. 블루에티에서도 만들진 않고 있어요. 가방 있는 모델은 요 두 모델밖에 없죠. 요 가방. 근데 요 백팔십 피 모델 같은 경우는 저희 캠스캠핑에서 단독으로 가방을 제작 중에 있습니다. 아마 그 가방이 지금 샘플 만들고 여러 가지 지금 좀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가방이 만들어지면 그 가방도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많이 기다리셨을 거예요. 좀만 더 기다려주세요.
자, 오늘 보셨던 제품들, 블루에티의 전 제품들은 저희 하단에 댓글 있습니다. 댓글에서 링크 눌러보시면 캠스캠핑 스마트스토어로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 거기서 다 지금 행사하시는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해요. 물론 매장에 오셔도 바로 이제 구매가 가능합니다. 얘가 원래 안 됐었는데 얘도 이제 입고가 다 됐죠. 그러니까 백팔십 피 모델 고민이신 분들도 매장에 오시면 제품도 보시고 바로 가져가실 수도 있습니다. 자, 블루에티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캠스캠핑으로 연락 주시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뵐게요.